반갑습니다. 어서경매입니다. 자, 오늘도 월요일 안성 롯데오토옥션에 출근해가지고 실차 점검 중에 많은 분들이 카니발 옵션에 대해서 많이 헷갈려 하셔가지고 제가 좀 간단하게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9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기본 적용으로 2열 자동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2열 자동문이 들어가 있는데 럭셔리에도 들어가 있는 차량을 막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사실 신차 출고할 때 럭셔리 출고할 거면 럭셔리에 이제 오토 도어를 넣을 것 같으면 사실 기본 프레스티지를 뽑으시는 게 일반적이겠죠. 거의 1000분 중에 한 분 정도가 그렇게 하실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매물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문을 꼭 내가 필요로 한다면 프레스티지는 무조건 들어가니까 이거는 이제 기본 적용이니까 프레스티지 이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메모리 시트랑 전자식 브레이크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노블레스 등급을 보셔야 되겠죠. 기본 적용이 되니까. 그리고 그냥 시트 자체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전동 시트를 원하시면 그래도 럭셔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제 프레스티지 이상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주행 옵션, 네, 드라이브 와이즈, 네, 스마트 크루즈라고도 하죠. 후측방 경고 스마트 크루즈 같은 경우는 프레스티지에 적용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노블레스에 들어가죠. 왜냐면 프레스티지 뽑으시는 분들이 굳이 이거 넣어가지고 가격이 올라갈 바에는 그냥 노블레스에 넣으시겠죠. 대부분 옵션을 풀옵션 하신 분들이 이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으시기 때문에 굳이 지금 이렇게 장기 렌트카나 리스 차량은 프레스티지에는 이 옵션이 들어간 걸 거의 못 봤어요. 네, 그러니까 이 드라이브, 네, 차선 이탈, 차간 간격 유지시켜주는 이제 스마트 크루즈 같은 경우는 노블레스 이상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기본 크루즈는 다 들어가요. 네, 이 프레스티지도 들어갑니다. 자, 순정 옵션인데 순정 이제 내비 같은 경우도 네, around view나 이런 옵션들도 거의 대부분 노블에 들어가 있죠. 네. 기본 8인치 순정 내비 프레스티지 들어가 있고 빠져 있는 차량들도 있는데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유보 같은 경우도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설명드릴게요. 뭐 디럭스, 럭셔리, 뭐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뭐 9인승, 10인승도 이제 이게 안개등이 좀 다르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이 프레스티지만 아이스큐브 들어가 있고 럭셔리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자, 그리고 파워 트렁크.
파워 트렁크가 지금 이 차량도 프레스티지인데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기본 적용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노블레스에 들어가 있어요. 프레스티지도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긴 한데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차 출고하시는 분들의 그런 심리적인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만일에 옵션을 정말 많이 필요로 하면 보통 노블레스 이미 들어가 있는 그 많이 들어가 있는 옵션의 그 등급에서 선택 옵션을 추가해야지 풀옵션에 가깝잖아요. 근데 대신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dual sunroof는 들어간 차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시트 같은 경우도 뭐 카멜 시트 뭐 이런 거 많이 찾으시는데 많이는 없더라고요. 대부분 이 시트, 카니발은 거의 이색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거의 이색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카니발 같은 경우는 제가 프레스티지를 좀 많이 문의 받는데 옵션 많은 걸 찾으시면 대부분 이제 노블레스 해서 선택 옵션 추가로 뭐 선루프, 스마트 크루즈 뭐 이런 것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을 찾으시더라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기 좀 좋은 내용이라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프레스티지라 이제 운전석과 동승석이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럭셔리 같은 경우는 운전석만 들어가게 되죠. 그럼 럭셔리라고 하면 이 통풍 시트가 지워지고 보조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제가 또 다음 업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